신암행어사, 테러맨, 부활남, 참교육, 스터디그룹, 죽지않으려면 등 다수 인기 웹툰들을 제작한 와이랩에는 다양한 웹툰 세계관이 존재한다. 각 세계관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과 설정이 궁금하다면 와이랩 홈페이지에 있는 와이랩 유니버스 백과사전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중 블루스트링 세계관은 청춘을 의미하는 색, 블루를 표방하는 청춘 유니버스, 최악의 똥통 고등학교에서 스터디그룹을 만든 스터디그룹 윤가민, 은인을 죽인 원수에게 복수하는 것만이 유일한 삶의 목표인 죽지않으려면 임다준, 정부로부터 받은 특수한 권한으로 문제 학교들을 지도하는 참교육 나화진 등 이들이 등장하는 블루스트링 세계관은 총 열한 개의 작품들이 포함되어 다양한 설정들과 캐릭터를 공유한다. 스터디그룹, 죽지않으려면 참교육을 포함한 총 열한 개의 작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작품을 넘나드는 캐릭터 및 연계 포인트들을 발견할 수 있다. 스터디그룹 주인공 윤가민은 중학생 시절의 아픈 기억으로 스터디그룹을 만들고 싶어했다. 선의의 경쟁 에필로그에서 채화여고 전교 일 등인 유재희에게 과외 요청을 했으며 옆에 있던 우슬기에게 스터디그룹을 만들어보라는 조언을 받았다. 윤가민의 삼촌 전영하는 한림체육관의 주인공으로 한림체육관에서 절권도를 수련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를 꿈꾸는 고등학생이었다. 한림체육관 주인공 전영하는 히어로 유니버스 슈퍼스트링 라인업 작품인 부활남 테러 대 부활에도 조연으로 등장하지만 블루스트링의 스터디그룹 전영하는 슈퍼스트링 부활남 테러 대 부활 전영하와는 다른 멀티버스의 인물이다. 야만의 시대 주인공 마진호는 한림체육관의 저지를 입었으며 마지막 화에는 한림체육관 전영하가 등장한다. 야만의 시대 주인공 마진호가 지냈던 어릴 적 보육원으로 스터디그룹 이지우 이현우 쌍둥이가 지냈던 희망보육원이 등장한다. 스터디그룹 박건엽이 연백파에게 받은 차를 팔아 빚쟁이 장승민의 변호사로 선임해준 이준비는 참교육에서 청소년 인권 변호사로 등장한다. 그는 나화진의 신념과 대립되는 위치에 있는 인물로 소년범 처분 시 가난, 가정폭력 등 주변 환경을 고려해 처벌이 아닌 교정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스터디그룹 지영현이 피아노의 여동생 피안소를 납치할 때 언급한 사람 지우는데 선수인 남자는 죽지 않으려면 신우성으로 추측된다. 참고로 신우성은 서울 구로구를 중심으로 몸집을 불린 거대 범죄 조직 해광의 리더다. 스터디그룹에서 전영하는 윤가민의 엄마 전미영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늦둥이라는 설정이 있다. 스터디그룹 인천의 조폭 조직 연백파의 이름의 뜻은 버릴 연, 빛, 백이다. 스터디그룹에서 박건엽은 신영욱 작가님의 초기 캐릭터 설정간 원래 야구부라는 설정이 있었다. 스터디그룹에서 청마고 넘버투 우창성은 왕게임에서 가장 거대한 싸움판이 구축되었다는 대전의 폭력서클 대전연합 출신이다. 스터디그룹 하이루 캐피탈은 왕게임에서도 등장하며 왕게임의 배경 대전은 글작가 신영욱 작가님의 고향이다. 참고로 왕게임 일 화에서 황초민이 형 황무조의 핸드폰 패턴을 풀 때 국룰 패턴이라는 대사가 나오는데 이는 스터디그룹 시즌투 사십구 화에서 이준희 청마고 넘버포 서광구의 핸드폰 패턴을 풀며 했던 말과 동일하다. 죽지 않으려면 주인공 임다준에게 라는 말로 깊은 감명을 준 마겸은 참교육에서 촉법을 저지른 소년들을 참교육하는 소년교도소 방장으로 등장하고, 소년교도소에서는 동급생 일곱 명을 살해한 소년교도소 신입 수감자로 등장한다.
죽지 않으려면 죽여.
죽지 않으려면에서 서울 구로구를 관리하던 대성파는 범죄조직 해광에게 먹힌 후 스터디그룹에서 신대성파로 다시 등장한다. 죽지 않으려면 범죄조직 해광의 조직명 유래는 가출 청소년이었던 조한길, 신우성을 걷어줬던 마태범이 운영하던 철물점 해광이다. 참교육 주인공 나화진과 함께 교권보호국 현장 감독관으로 활동하는 이마림은 한림체육관 체육관 관장 임광천의 딸로 전영하가 강해질 수 있도록 수련을 도와줬다. 참고로 참교육 십팔 화 십구 화에서 나화진과 이만림이 수련하는 체육관은 한림체육관이다. 참교육 이마림의 친구로 나온 유서연은 한림체육관에서 전영하의 피브이피 상대의 전력을 분석해주는 매니저로 활동했다. 참교육에서 무섭은 삼촌들로 활동했던 데카는 한림체육관에 등장하는 인물로 나화진이 파견간 구운 하이테크를 졸업한 지 팔 년이 되었으며 한림체육관 시간대에서는 구운공고에 재학 중이며 전영하의 피브이피 상대로 등장했었다. 참교육에서 교권보호국 신입 감독관을 뽑는 면접장에 등장한 지강윤은 한림체육관에서는 전영하의 피브이피 상대, 부알남에서는 주인공 석환이 속한 혼내드림의 직원으로 등장한다. 참교육에서 등장하는 전국 단위의 범죄 집단 지와이의 조직명은 나화진의 연인이자 선생님이었던 최가윤의 이니셜에서 따온 것이다. 지와이 총장 조규철은 자신을 지도하던 선생님 최가윤을 죽이고 그녀의 이니셜을 따 범죄 조직을 만들었다. 여담으로 참교육은 관람 시즌 제로에서 등장한 돈을 받고 일진들을 해치워주는 청부업체 조직 혼내드림의 소재를 기반으로 기획, 개발된 작품이다. 세상은 돈과 권력, 지서재의 누나 지민솔은 참교육 나화진이 근무했던 칠공칠 임무단 출신이다. 세상은 돈과 권력 주인공 단건우는 일진이 사나워 후기에서 카지노에 간 정태현과 어깨가 맞부딪히며 등장한다. 이 밖에도 작품 안에서는 여러 타이틀을 언급하는 Easter egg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 스터디그룹 시즌 일 사 화, 스터디그룹 시즌 일 이십사 화, 스터디그룹 시즌 이 구십육 화, 참교육 구십 화, 스터디그룹 시즌 일 칠십구 화, 스터디그룹 시즌 이 칠 화, 한림체육관 시즌 일 오십삼 화, 한림체육관 시즌 이 이십사 화까지. 이처럼 블루스트링 세계관에는 다양한 연계 포인트와 Easter egg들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다수 존재한다. 그리고 이번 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에는 블루스트링 세계관 첫 번째 크로스오버 웹툰 대장전이 런칭한다. 대장전에서는 은인을 죽인 원수에게 복수하려는 죽지 않으려면 주인공 임다준과 최악의 똥통 고등학교에서 스터디그룹을 만든 스터디그룹 주인공 윤가민의 신념의 대립을 중심으로 강렬한 액션이 펼쳐질 예정이다. 특히 두 소년의 싸움에 참교육 주인공 나화진이 개입하며 스터디그룹의 유성공구와 죽지 않으려면 임다준 크루도 맞붙어 거대한 스케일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블루스트링 세계관의 주요 작품의 주인공인 스터디그룹 윤가민, 죽지 않으려면 임다준, 참교육 나화진이 한 작품에서 만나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커다란 비밀을 쫓는 과정을 통해 강렬한 액션과 긴장감을 선사할 예정이니 궁금하다면 매주 수요일 네이버 웹툰에서 확인해보길 바란다.